안녕하세요. 우리 주변에 흔한 꽃과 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우면산의 야생화 저널입니다. 지난 시간에 녹나무에 대해 집중 공부를 했는데 오늘은 이어서 녹나무과 식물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나무과 식물은 우리나라에 6, 7개가 있는데 그중 5개, 지금 보시는 화면 5개를 알면 될 것 같습니다. 녹나무 속에는 생달나무, 참나무 속에는 새덕이, 후박나무 속에는 센달나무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녹나무 속과 참식나무 속은 뚜렷한 삼주맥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박나무 속은 주맥만 도드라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녹나무 잎으로 왼쪽에 샘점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까마귀 쪽 나무 속은 둘 다 아주 강한 개성을 갖고 있어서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생강나무 속은 낙엽성이어서 내륙에도 많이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녹나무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녹나무는 수피가 세로로 갈라지고 어린 가지가 녹색이고 잎에 뚜렷한 삼주맥이 있고 거기에 샘점이 있으면 녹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샘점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까 나온 사진 보셨죠? 지금 보시는 사진은 서귀포 한 공원에서 담은 녹나무인데 언뜻 보면 살구나무 비슷한 인상을 줍니다. 어쨌든 녹나무의 구분 포인트는 잎에 샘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녹나무가 인가 아닌가 궁금하시면 샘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생달나무입니다. 생달나무는 녹나무와 같은 녹나무 속입니다. 그러니까 녹나무와 잎도 비슷하겠죠. 뚜렷한 삼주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뒷면이 분처럼 흰색입니다. 그리고 샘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잎자루와 어린 가지가 노란색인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생달나무를 구분하는 포인트는 잎자루 윗면이 깊게 패여 있다는 점입니다. 조금 이따 그 사진, 지금 보시는 사진을 보면 가운데 부분을 보면 잎자루 위쪽이 깊게 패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생달나무 구분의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참식나무입니다. 이 나무는 남해안과 제주도에 비교적 많이 있습니다. 서귀포에서는 가로수로 심기까지 합니다. 초봄에 강아지 귀 같은 새잎이 아주 귀엽지요. 참식나무도 3주맥입니다. 참나무 잎 같지만 광택이 있어 딱딱하고 잎자루가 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잎 뒷면은 분백색입니다. 샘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가을에 노란색 꽃이 피고 열매가 붉은색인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참식나무 열매가 달린 것입니다. 전남 영광 불갑산에서 본 참식나무입니다. 열매가 지금 붉게 익어가고 있죠. 붉게 익은 놈도 있습니다. 다음은 새덕이입니다. 새덕이는 참식나무와 같은 속이니까 잎도 비슷하겠죠. 새덕이는 잎이 참식나무 축소판 같은 잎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주맥이 뚜렷하고 하지만 잎의 폭이 살짝 좁고 날렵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이 아주 밝고 환한 녹색입니다. 다만 참식나무는 가을에 꽃이 피지만 새덕이는 봄에 꽃이 피고, 참식나무 열매는 붉은색이지만 새덕이는 흑자색인 것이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새덕이의 잎입니다. 다음은 후박나무입니다. 아마 제주도 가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가로수로도 많이 심어 놓았습니다. 후박나무는 수피가 밝은 편입니다. 그리고 잎과 나무 껍질이 두텁다는 의미로 후박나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붉은 새순도 인상적이고, 잎으로 구분을 하기를 시도할 경우 노란 주맥이 있고 많은 측맥이 있다는 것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 자루가 붉은 것도 후박나무의 특징입니다. 여수 같은 데에 가도 이 후박나무 가로수를 볼 수 있습니다.
후박나무의 붉은 새순 사진을 하나 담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센달나무입니다. 센달나무는 후박나무와 같은 속이니까 잎도 후박나무 잎과 비슷하겠죠. 주맥만 발달했습니다. 하지만 후박나무에 비해 잎이 좁고 긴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후박나무에 비해 잎 가장자리가 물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이름이 좁은 잎 후박나무입니다. 일본 이름이 왜 좁은 잎 후박나무인지 이 사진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센달나무 잎입니다. 다음은 까마귀 쪽 나무 속인 까마귀나무입니다. 제주도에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잎이 가죽질로 두툼하고 뒷면이 황갈색 털로 덮여 있어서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노란 꽃을 피우고 있고 열매는 이듬해 여름에 까맣게 익습니다. 까마귀라는 이름이 붙은 것은 나무가 열매가 검게 익어서 그렇다고 하고 쪽이 왜 붙었는지는 잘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어쨌든 제주도에 굉장히 흔한 나무, 까마귀 쪽나무입니다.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육박나무도 까마귀 쪽나무와 같은 속입니다. 이 나무는 잎을 볼 필요도 없이 이 얼룩무늬 나무 껍질만 봐도 나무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숲이가 아름다운 나무 중 하나입니다. 노각나무, 모과나무, 백송 등도 숲이가 아름다운 나무로 알려져 있죠. 현지 사람들은 그래서 이 나무를 해병대나무 또는 국방부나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제주도에 있는 한라수목원에서 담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거제의 한 숲에 갔을 때 이 육박나무를 심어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거제도에서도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녹나무과 생강나무 속 나무 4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잘 아시죠? 생강나무 열매입니다. 생강나무도 녹나무과에 속하는 나무입니다. 잎이 보시는 것처럼 곰발바닥 모양으로 되어 있고 열매가 지금 익어가고 있죠. 녹색에서 붉은색을 거쳐서 검은색으로 익는 그런 나무입니다.
다음은 비목나무입니다. 비목나무 열매가 가을에 붉게 익는데 그 열매가 달린 나무를 좀 담아보려고 했는데 잘 찾지 못해서 그냥 겨울눈, 꽃눈과 잎눈을 달고 있는 비목나무를 보여드립니다. 비목나무도 낙엽성입니다. 다음은 감태나무입니다. 감태나무도 녹나무과 생강나무 속인데 감태나무는 백동백이라고도 부르죠. 잎이 늦봄까지도 잎이 달려있는 것이 특징인 나무입니다. 이렇게 검은 열매가 맺는 것도 독특한 모양입니다. 마지막으로 털조장나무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이 나무는 광주 무등산의 깃대종이죠. 역시 녹나무과 생강나무 속에 속합니다. 이상으로 녹나무과 식물 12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